예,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특별한 곳을 답사를 왔는데요. 어, 여기는 이제 제가 제보가 온 데예요. 그래서 제가 제보 내용을 지난번에 일 분짜리 쇼트로 간단하게 올려드렸었는데, 예, 그 일 분 내용 갖고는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직접 답사를 왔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은 서울 강서구에 있는, 어, 뭐 산이에요. 강서구에 있는 산인데, 여기서 칠 년 전에 그 제보하신 분께서 새벽 한 시에 이 꼭대기에 보면은 무슨 탑이 있어요. 탑, 돌탑. 예. 무슨 뭘 기리는 탑인데, 예. 그, 그 탑에서 그 사람과 뱀이 합쳐진, 사람과 뱀이 합쳐진 뱀귀신을 목격을 생생히 했다. 예, 그런 제보인데, 제보 내용이 너무 구체적이어 가지고요. 제가 이제 그 일 분짜리 쇼트로 올렸다가 그 내용 갖고는 일 분 갖고는 안 돼 가지고 지금 이 현장을 답사왔습니다. 예, 이 현장을 답사왔고요. 근데 여기 보면요, 이 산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범상치가, 지금 여기 보니까는 여기 이렇게 지금 대나무, 야, 이렇게 대나무 숲이 있습니다. 대나무 숲. 이 대나무 숲이에요. 예. 이 원래 그 예, 옛날부터 무속세계에서는 대나무 숲에가 그 음, 뭐, 그 귀신이 깃든다, 음기가 깃든다는 얘기가 있고, 요 대나무 숲 밑에 보면은 여기 또 무슨 돌탑이 있네요. 돌탑. 야, 요 돌탑이 있습니다. 이 돌탑. 예, 돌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산신, 네, 산신 뭐라고 써 있어요. 이게 산신, 여기다 아마 산신령한테 제사를 지내는 것 같아요. 여기 기운이 범상치가 않습니다. 산신 제, 이게 뭐죠? 제단, 아, 산신제단이구나. 산신한테 제사를 지내는 산신제단이라고 딱 있네요. 예, 산신제단. 예, 이게 범상, 들어가는 입구부터 범상치가 않아요. 그래서 이 산 꼭대기 정상에서, 어, 제보자분께서 이제 그, 예, 새벽 한 시에 사람과 뱀이 합쳐진 뱀 귀신을 생생히 목격했다. 예, 그러고 이후부터는 이 산이라는 산 자체는 안 간다. 아, 이 산뿐만 아니라 모든 산을 안 간다는 제보가 있어가지고 제가 그 현장을 지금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한번 그 꼭대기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들어가는 입구에 이게 지금 벌써 이 대나무 숲이 있는데요. 자, 어떤 데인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과 뱀이 합쳐진 뱀신을 목격했다고 하는데, 자, 과연 칠 년 전입니다. 예, 칠 년 전인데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예, 산불 조심, 산불 가해자 신고 포상금 지급. 야, 요, 요즘은 그 산불 내는 사람 신고하면 포상금을 주나 보네요. 야, 삼백만 원까지 포상금 지급입니다. 산에 왔다가 산불 내는 사람 신고하면은 삼백만 원이 생기네요. 예. 자, 여기가 이제 지금 그 산으로 가는 길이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그 목격하신 분이 목격했다는 지점에 거의 다 왔는데요. 여기 보면은 유난히 대나무 밭이 많아요. 예. 이렇게 대나무 밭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대나무인가요? 아, 이거 대나무가 아니구나. 예, 지금 여기 탑에 왔어요. 탑에. 예. 탑에 왔어요. 탑에. 예. 탑에 왔습니다. 예. 이게 이제 탑 이름이 새마을 운동 지도자 탑이라고 천구백팔십칠 년 오월 이십일 날 세워졌네요. 예. 이 탑입니다. 이 탑. 예. 여기 보면은 새마을 지도자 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강서구에 있는 어떤 산입니다. 예. 새마을 지도자 탑. 예. 이렇게 작아고, 예, 여기. 자, 여기랍니다. 여기. 예, 여기입니다. 여기고요. 자, 제가 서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들, 그 목격하신 분이 목격 새벽 한 시에, 새벽 한 시에 혼자, 자기 혼자만 있는데 거기서 봤다는 데가 바로 제 뒤에 있는 부분 여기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목격했다고 하는데, 이 지금 여기 탑 위에 여기서, 여기서 뱀이랑 사람이 합쳐진, 예, 뱀이랑 사람이 합쳐진 존재가 한 사람은 여기 서갖고 한 사람은 여기 이렇게 서가지고요. 예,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예, 여기고요. 예, 여기입니다. 여기서 목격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예, 여기서, 예, 한 사람은 서갖고 쉑쉑쉑쉑 소리를 내고, 예, 쉑쉑쉑 뱀처럼 쉑쉑쉑 소리를 내고 있었고, 그 사람 앞에는 어떤 존재가 그 온몸이 비닐, 온몸이 비닐로 덮인 그런 옷을 입은 사람이 롤러스케이트, 인라인 스케이트를 취하는 자세를 이제 하고 있었다 그럽니다. 예, 그래서 그 사람이 처음에는 올라올 때, 저기 밑에서부터 올라올 때, 그게 인라인 스케이트 동호회가 그 인라인 스케이트복을 입고, 인라인 스케이트복을 입고 스케이트를 타는 줄 알았대요. 예, 근데 와서 보니까 그게 스케이트복이 아니고 뱀 가죽이었다. 예, 뱀 가죽이었다는 그런 엄청 놀랐던 그런 엄청난 목격담이고요. 그래서 그 두 분이 이분을 보자마자, 아, 들켰네. 아, 들켰네. 그러면서 한 사람은 엎어지고, 한 사람은 엎어지고, 한 사람은 서 있는 상태에서 계단을, 계단을 싹 엎드려서 미끄러져서 내려갔다 그럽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그 계단을 어, 어, 미끄러져서 내려갔다 그러는데, 지금 그 계단, 예, 여기가 지금 탑입니다. 여기서, 어, 계단이 어딨나? 예, 계단이면은 한 칠 년 전, 팔 년 전에 그랬대는데, 예, 계단이면은 여기 그 저쪽으로 올라오는 그 계단 같아요. 올라오는 계단. 예. 올라오는 계단. 예. 아까 내가 올라왔던 데가 맞습니다. 예. 올라왔던 이 계단이군요. 예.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를, 이 계단을 예, 이 계단을 에, 엎드려 가지고 엎드려서 뱀처럼 싹 기어 내려갔다 그러더라고요. 참 요즘 같은 과학시대에 미, 믿기지 않는 내용인데, 예, 분명히 여기서 칠 년 전에 목격을 했다고 그럽니다. 예. 근데 여기가 보니까는 제가 이제 검색을 해봤는데요. 거기서 옛날에 꼭대기에 산신제를 지냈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산신제를 지냈는데 아까 올라가다가 보셨죠? 무슨 산신제단 있는 거. 예, 그래서 마, 이게 맞아요. 산신을 지낸 데가 맞는 것 같아요. 기운이 범상치가 않습니다. 여기가. 예, 여기가 지금 기운이 범상치가 않아요. 예, 물론 칠 년 전에 목격한 거라, 새벽 한 시에 목격한 거라 자기 혼자 있을 때요. 예, 참 미스테리한 그런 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미스테리한 거가 아닐 수가 없고요. 예, 한번 제가 뭐가 나오는지 그 요즘 그 유행하는 고스트 헌트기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그 고스트 헌터기 웹을 켜봤는데요. 뭐 별다른 뭐 불빛 번지기는 없어요. 예, 낮이라 그런지, 예. 이 낮이래 가지고 화면이 또 잘 안 보여요 지금. 예, 낮이라 그런지. 예, 그래서 여기는 아마 밤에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밤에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뭐 별다른 그런 건 없고, 야, 아무튼 여기가 칠 년 전에 목격을 하셨다 하니까 정말 놀라운 목격담입니다. 예. 자, 엎드려 여기서 롤라 두, 한 사람은 롤러 스케이트를 타는 자세. 아마 그 롤러 스케이트를 탔다는 게 뱀이, 뱀이 반쯤 일어서서 도는 거겠죠. 여기 한 사람은 여기 서갖고 씩씩씩씩 하는 소리를 내고 있었고, 입이 삐죽 나왔다 그럽니다. 예, 입이 삐죽 나왔다 그러고요. 예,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서 목격을 했다 그럽니다. 예, 그래서 자기, 자기를 보더니 아, 들켰네 그러면서 어, 엎어져 가지고 계단 여기인 겁니다. 여기 요 계단을 뱀이 미끄러지듯이 싹 하고 갔다고. 이거 새벽 한 시에 자기만 봤기 때문에 증인은 없어요. 예, 새벽 한 시에 봤기 때문에 증인은 없습니다. 예, 목격했다고 그래가지고 범상치가 않아요. 근데 아까 왔을 때 보니까는 그 입구에 산신제단도 있는 걸로 봐서는 뭔가 산, 옛날부터 산신령과 관련된 어떤 뭔가가 그 저기 제사행위가 이루어진 건 틀림없고요. 아마 그런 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예, 그래서 좀 저 한번 저기 궁금합니다. 여기 한번 밤에 와서 한번 해볼 의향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뭐 서울 시내에서 가장 낮은 공원이래 가지고요. 구십 미터밖에 안 돼요. 예, 그래가지고 뭐 낮은 공원인데 여기서 그런 일이 있었다. 이제 제가 헌터니까 제보가 왔어요. 제보가 왔으니까 제보를 주신 분의 성의를 생각해서 이제 제가 한 거고요. 여기는 한번 나중에 한번 밤에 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한 바퀴 둘러봤는데요. 뭐 별다른 건 없고, 근데 역시 아까 오, 들어오는 입구에, 들어오는 입구에 어, 대리석으로 된 산신제단, 산신제단이 있는데 여기 주위 분들한테는 한번 물어봤는데 그런 거가 있는 걸 모르시더라고. 그 얘기는 뭐냐?
산신제단이 있다는 거는 무속인이던 어떤 무언가가 이 산의 기운이 범상치가 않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산신제단을 만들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 산신제단을 그렇게 해놓은 이면에는 여기에 뭔가 분위기가 어떤 분위기가 있는 거고, 결국은 칠 년 전에 제보자가 목격한 뱀과 사람이 합쳐진 뱀귀신을 에, 목격했다는 거가 어느 정도 좀 신빙성이 있는 것 같고요. 예, 여기는 한번 밤에, 밤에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밤에. 밤에 한번 와가지고 정말 여기서 한번 뭐 장비를 켜갖고 정말 칠 년 전에 목격자분이 목격한 뱀과 사람이 합쳐진 뱀귀신, 뱀귀신이 진짜 또 목격이 되는지 한번 그거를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목격자가 목격하는 그 현장에서, 어, 전해드렸습니다. 야, 근데 그 진짜 그 아까 들어올 때 보는 그 산신제단, 이게 범상치가 않아요. 무언가가 그 산신제단을 만든 어떤 그 이면에는요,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산신제단을 만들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